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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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세게 흔들지 마.
천천히 될까요?
오른쪽 위에 좀 봐주세요. 네. 위에요. 네. 네.
왼쪽 절벽이요.
<laughs> 절벽. <laughs> 절벽. 아직 김 기사님 만나고 있어? 응?
지원 씨 볼콕 한번 해주세요.
아유, 아유.
위에도 볼콕이요.
네.
네.
정면도요.
거기서 위에도요.
좀 내리고만 나가자.
어 힘들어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.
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 아이, 춥습니다.
가자.
문수, 문수. 바로 와서 바로.